우리 스파이스 걸스 워너비 아리아나 그란데 Greedy, 그리고 다음 곡은 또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K-팝을 또 준비를 해왔어요.
네. 네.
에이핑크의 Mr. Chu, 그리고 레드벨벳 Ice Cream, 트와이스 What is Love, 에스파의 드라마, 권은비의 Underwater, 뉴진스의 Super Shy까지. 아니 지금 6곡, 이 총 하면은 지금 몇 곡을, 굉장히 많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너무 예쁘게 멋지게 잘 소화했죠?
아주 즐겁게요.
야, 지금 뭐라고요?
아주 즐겁게요.
네?
<laughs> 아직 부족?
뭐라고 했어요? 아직 부족하다고?
아주 아주 즐겁게요. 아주 즐겁게요.
아, 즐겁다고요?
즐겁다고? 아, 지금 막 여기에 뭐라고요?
아주 실감 났어요. 매우 실감 났어요.
아, 네, 조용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아니, 왜냐면 우리는 혜원 씨 얘기를 더 들어봐야 되니까, 그죠? 혜원이 멋있다, 너무 잘했다. 우리 배우였다가 지금 가수였다가 정말 다재다능한 우리 혜원 씨 모습 너무나도 매력적이죠?
네.
너무 매력적이에요.
지금 알겠습니다.
너무 매력적이에요.
네, 알겠어요. 자, <laughs> 우리 혜원 씨가 이렇게 무대를 준비하시니까 약간 다들 흥에 오르신 것 같아요.
네.
정말 오랜만에 보여주는 춤 무대잖아요.
<laughs> 네.
준비하면서 또 어떠셨나요? 이제 좀, 네, 좀 살짝 앉으면서 얘기를 할까요?
아, 제가 근데 앉을까요?
네. 우리, 네.
제가 근데 거의 한 2년 반 만에 추는 건가요, 춤을? 아, 그래가지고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어요.
네. 아니, 긴장한 게 요 정도라고요?
네. <laughs> 아, 네.
오.
그래서 다시 연습을 하면서 아, 이거 잘 할 수 있을까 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좋아해 주셔가지고 다행이네요. 네.
아니, 정말 지금 얼핏 봐도 곡수가 지금 보통이 아니에요. 이 준비하면서 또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기도 하고, 또 뭔가 이 곡 선정에 대한 그런 것도 고민도 있을 테고 에피소드가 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면 하나 살짝.
아, 며칠 전에 제가 버블이라는 소통 앱을 하고 있는데 이제 버블을 하다가 아, 이제 뭐, 아, 팬미팅이 얼마 안 남았다.
네네네네.
뭐 잘 준비하고 있어? 화이팅! 이런 얘기 했는데 갑자기 너무 불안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버블 하다 말고 제가 한 40분간 사라진 적이 있는데 갑자기 하다 말고 <laughs> 연습하고 <laughs> 돌아왔어요.
<laughs> 40분이나요? 아, 보신 분 계세요?
네.
아, 그만큼 또 떨려가지고 준비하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린다고 약속을 했는데, 아, 굉장히 책임감이 강합니다.
네. 네. 네.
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지금 우 하다가 피치가 뒤에 조금 떨어지거든요. 끝까지 우 텐션.
<laughs> 네.
네. 이제 준비하느라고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을 텐데 오늘 보여주신 곡 많았어요. 그 중에서 아, 이 곡만큼 내가 정말 자신이 있었다.
네.
이거는 진짜 잘할 수 있다.
아, 저는 Underwater가 아니었나.
아, 좋았어.
<laughs> 네.
좋았어요. 예, 아무래도 또.
네, 아무래도.